이번에 앨범 많이 기대해 주세요. 진짜 정말 열심히 작업했거든요. 정말로 정말 기대해 주셔도 좋은데 정말 아쉽네요. 빨리 보여주고 싶었는데 밀리게 돼서. 솔로곡 힌트 많은 분들이 물어봐 주시는데 솔로곡 Where is Love이라는 트랙은 일단 좀 심오할 수도 있고, 심오하진 않다. 그냥 요즘 누구나 다 공감할 수 있는 가사라고 생각해요. 제 이야기지만 누구나 듣는 사람마다, 누구나 아니고 뭐 누군 공감 못할 수도 있겠지만 내 이야기지만 듣는 이로 하여금 공감을 할 수, 자기 일처럼, 듣는 사람의 일처럼 그렇게 공감될 수 있게끔 써진 것 같아요, 가사가. 그 정도? 심오하진 않아. 욕 들어가 있냐고요? 원래 원본 버전에는 영어로 욕이 조금 있었는데 이제 그걸 수정을 했어요. 지금 앨범에 릴리즈된, 수록된 버전은 욕이 없어요. 욕은 없고 그냥 듣기 편한 곡이에요. 막 다 줬다, 다 줬어. 완전 냉정하게 근데 평가를 하자면 중독성은 없어요. 제가 딱 판단했을 때 저는 좀 객관적으로 좀 보는데 중독성 같은 건 없는 것 같아요. 왜냐면 애초에 메시지 위주로 가사를 쓰려고 했던 곡이라서. 그리고 TMI지만은 사실 제 믹스테이프에 수록될 노래였어요. Where is Love는 제 믹스테이프에 수록될 노래였는데 이제 뭔가 좋게 봐주셔서 정규에 수록됐습니다. 그래서 중독성이 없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이제 K-팝은 아무래도 대중가요다 보니까 중독성이 중요하잖아요. 무시할 수 없는 부분인데 K-팝으로 쓴 노래가 아니기 때문에 원래부터 Where is Love는. 그래서 중독성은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그냥 무난한 노래인 것 같아요. 그런 면에서는. 근데 저는 가사나 그냥 저란 사람의 일부분을 녹인 트랙이라서 제 진솔한 그런 가사를 좋아해 주시는 분들은 좋아해 줄 것 같은 그런 느낌. Where is Love 나오면 많이 사랑해 주시고 모든 트랙 다 많이 사랑해 주세요. Carry On, Carry On 들으면 눈물 날까 이랬는데 Carry On은 덥스텝 사운드에 약간 일렉 기타가 인상적인 노래고요. 승식이 형이 이제 보여주지 않았던 싱랩으로 찢은 노래예요. Carry On은.
울 수 있는 곡은 아닌 것 같아요. 예, 싱랩으로 찢었고 덥스텝 사운드에 일렉 기타, 좀 옛날 사운드긴 한데 다시 그걸 약간 좀 퓨처 느낌으로 이제 승식이 형만의 스타일로 싱랩을 한 노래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그래서 승식이 형이 이제 많은 분 Carry On이란 제목 듣고 좀 감동적인 좀 감정선이 드러나는 노래로 많은 분들이 알 수도 있는데, 스포를 하나 하자면 이제 랩적인 부분으로 이제 싱랩으로 hard carry를 했기 때문에 Carry On이 아닌가 생각해요. Carry On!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제가 이제 hook 파트를 써서 승식이 형이 부르고요. 싱랩 같은 거는 이제 싱랩 파트는 승우 형이 써가지고 이제 또 그 외적인 부분 멜로디 같은 걸 이제 멤버들이 다 같이 써서 탄생한 승식이 형이 hard carry 해줬으면 좋겠는 의미로 Carry On이라 지은 힙합 곡입니다. Carry On. 세준이 형이 가사 쓰면서 울컥했다고 하는 이유는 이제 그래도 새로운 장르랑 새로운 그런 영역을 겁없이 도전하는 승식이 형의 모습에 울컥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Eyes on You란 트랙, 이제 찬이 형 트랙 스포를 해드리자면 그냥 아예 대놓고 스포해드릴게요. My eyes on you 이렇게 이런 멜로디가 있어요. My eyes on you 이렇게 있어요. 이거 이제 찬이 형한테 막 들키면 혼날 텐데 My eyes on you 막 이래요. Eyes on you 안다고요? Eyes on you 어떻게 알지? 정식 발매된 적 없는 곡인데 어떻게 알지? 찬이 형이 어디서 한번 불렀나?
My eyes on you.
그러면 이제 기대가 많이 떨어지겠네. 아는 노래니까. 리믹스 버전 이런 거였으면 좀 기대했을 텐데, 그죠? 어디서 불렀나?
My eyes on you.
My eyes on you <laughs> 이랬는데 어떻게 앨리스, 여기는 앨리스들 다 알지? 아, 이미 스포했다고? 알았어. 컴백 콘셉트가 섹시할까요? 하는데 모르겠어요. 섹시인지는. 웅장할 것 같은데 뭔가 가슴이 웅장해지는 컨셉일 것 같은데. 유토피아 컨셉 스포해달라고? 그건 죄송한데 노래가 기억이 안 나요. <laughs> 노래가 수록곡이 너무 많아가지고.
차라리 기억 안 나는 게 나을 수도 있어. 스포할 수도 있으니까. 앨범 새 버전 중에 타이틀곡이랑 가장 어울리는 컨셉은 Now. Now가 타이틀곡이랑 가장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앨범 무슨 버전이 좋냐고 하는데 저도 앨범을 아직 못 봤어요. 네. 유토피아 노래 뭐였더라? <clears throat> 유토피아, 유토피아, 유토, 유토, 유토피아, 유토, 유토, 유토피아. 이거 먹어도 돼요? 유토피아 먹어도 되냐고요? 유토피아, 유토, 유토, 유토피아 이런 노래였나? 이거 먹어도 돼요? 유토피아, 유토, 유토, 유토피아, 토피아, 토피아. 이거 먹어도 돼요? 이거 먹어도 되냐고요? 유토피아. <laughs> 유토피아, 유토, 유토, 유토피아. 주토피아, 주토, 주토, 주토피아. 디스토피아, 내 발걸음 따라오면 유토피아. 이건 안 하면 됐네. 어쨌든 유토피아라는 노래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가슴이 웅장해지는 유토피아. 유토피아, 유토피아, 유토피아. <laughs> 유토피아. 이거 먹어도 돼요? 먹고 싶은 거 다 먹을 수 있는 그곳이 세준이 형한테 유토피아 아닐까? 그래서 그런 가사가 나온 것 같아. 유토피아, 유토, 유토. 이거 먹어도 돼요? 유토, 유토, 유토피아. 이거 먹어도 되냐고요? 유토, 유토. 다이어트 없는 그곳이 유토피아지. 예. 이제 앨리스들 <laughs> 유토피아 나중에 들으면은 이거밖에 생각 안 나겠다. 여러분 이게 원곡이라 생각해주세요. <laughs> 유토피아, 유토, 유토. 이거 먹어도 돼요? 유토피아, 유토, 유토. 이거 먹어도 되냐고요? 유토피아, 유토, 유토. 이거 먹어도 돼요? 유토피아, 유토, 유토. 이거 먹어도 되냐고요? 유토, 유토피아. <laughs> 유토피아, 유토, 유토. 유토피아, 유토피아, 유토, 유토. 이거 먹어도 돼요? 유토, 유토피아. 이거 먹어도 되냐고요? 유토, 유토피아.
다이어트 없는 그곳이 나의 유토피아. 다이어트 없는 그곳이 나의 유토피아. <laughs> 다이어트 없는 그곳이 나의 유토피아. 먹어 먹어 다 먹어 유토피아. 나 순식간에 방금 훅 짰어. 이제 verse만 짜면 될 것 같은데. 유토피아 유토 유토 이거 먹어도 돼요? 유토피아 유토 유토 이거 먹어도 되냐고요? 유토피아 유토 유토 다이어트 없는 그곳이 나의 유토피아. 나는 세준이 형이 그 feed에 그거 마법의 소라고동 올린 것도 진짜 웃겼어. 어떻게 저렇게 본인 같은 것만 생각해내가지고 찾아가지고 올릴 수가 있지? 이렇게.
그래 줘봐. 뭐 좀 먹어도 돼요? 안 돼. 뭐 좀 먹어도 돼요? 안 돼. 뭐 좀 먹어도 되냐고요? 안 돼. 안 돼. 말고 다른 말 몰라요? 다시 한번 물어봐. 뭐 좀 먹어도 될까요?
안 돼. 그냥 다른 세준이 형 사진들, 세준이 형 feed에 있는 사진들 다 그 세준이 형을 제일 뚜렷하게 나타내지 못해. 그 feed, 마법의 소라고동 feed 하나가 세준이 형 그 자체야 그냥. 그렇지, 다른 거 다 보관해 놓고 그 마법의 소라고동 그 feed 하나만 딱 있으면 진짜 멋있을 것 같아. 나란 사람을 알리는 게 인스타잖아. 이제 난 이런 사람이다. <laughs> 아, 나 진짜 그거 보고 중독성 있어가지고 한 10번 돌려봤어. 이거 먹어도 돼요? 유토피아 유토 유토 이거 먹어도 되냐고요? 유토피아 유토 유토. 만약에 이런 노래였으면 나 랩 파트 하나 줬으면 좋겠다. 진짜 찰지게 랩 쓸 수 있을 것 같아. 나중에 세준이 형 V앱 하면은 이미 유토피아 다 들어봤다고 말씀해주세요, 앨리스들이. 저 유토 세준아 나 유토피아 들어봤어 이러면서 한세가 불러줬어. <laughs> 유토피아 유토 유토 이거 먹어도 돼요? 유토피아 유토 유토 이거 먹어도 되냐고요? 유토피아 유토 유토 다이어트 없는 그곳이 나의 유토피아. 나 진짜 hook making 진짜 잘한다. 나 훅장인인 것 같아. 훅제비야 훅제비. 아, 유토피아 유토 유토 이거 먹어도 돼요? 유토피아 유토 유토 이거 먹어도 되냐고요? 유토피아 유토 유토 다이어트 없는 그곳이 나의 유토피아.
그럼 내가 뒤에 추임새로 안 돼! 안 돼! 이러는 거지. 먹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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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 거기다 귀여운 율동 같은 안무 추고 소라고동 들면서 마이크 대신에 무대하는 거지. 그리고 내가 피처링 하면 내 이름 말고 피처링 이름에다가 소라고동, 마법의 소라고동으로 표기해 놓을 거야. 안 돼 이러면서. <laughs> 무대 하나 뚝딱이다 진짜. 무대 뒤에 스크린에는 이제 피자 막 치킨 이런 사진들. <laughs> 도라고동. 세준이한테 블라인드 자르지 말라고 해요. 블라인드를 왜 잘라요?
자르고 있어요.
모르겠는데 뭐 알아서 하겠죠.
아유.
세준이 형도 이제 26살이에요.
아, 그래. 이참에 자르는 거지 뭐.
내년이면 알아서 할 나이가 충분합니다. 저번 V앱에서 블라인드 잘랐다고? 참 특이해.
이게 부채잖아 이게.
응.
부채 얼마 시원한데. 이거 뭐야, 이런 부채 봤어요? 대왕부채?
유토피아 유토 유토 이거 먹어도 돼요? 유토피아 유토 유토 이거 먹어도 되냐고요? 유토피아 유토 유토 다이어트 없는 그곳이 나의 유토피아.